정체성에 혼란이 오겠어요.
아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아, 드디어 나왔네요.
스멜. 고졸이라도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알 거야. 시장 찍고 안 그럼.
얼굴에 물 부으시게요.
와, 이런 말은 진짜 못돼 보이네요.
아니?
오케이. 일단 보고요. 생각보다 스케일이 좀 작으시네요. 한 달에 한 번 주는 건가?
너 지금 나랑 장난하니? 내가 이렇게 준 돈이 소소하다 이거야? 너 사람 제대로 잘못 건드렸어. 나 굉장히 예민해요. 아니, 뼛속까지 거지근성이라 쳐도 말이지. 아닌 척할 염치도 자존심도 없는 거야? 돈 받았음 떨어지던가 아니면 더 달라 그래서 제대로 떨어지던가 해!
저게 대성 씨가 애드립이었어요.
아, 진짜요?
애드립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.
Smell. Relax smell. <laughs> 너도 스멜.